지난 decade가 몇 년이야, 얘들아?
십 년.
그쵸, 이니까 이십 년간의 연구. on에다 밑줬고요. on이 뜻이 뭘까요?
뭐뭐의 시간적?
네, on이 관한이란 뜻이에요. 관한. 그래서 그 학습 과학, 뭐 학습에 대한 뭐 연구죠.
네.
학습 과학에 대한 이십 년간의 연구는 have shown, 보여줬다. 결론적으로 that. 동사 다음에 that이 뭐예요? 뭐뭐?
라는
라는 것을. 자, 우리가 things, remember, 기억한대요. better, 어떻게?
더
더 잘, 더 오래 기억한대요. 오, 여러분에게 해당되는 건데요? 자, 만약에 우리가 발견한다면 그것들을 혼자만의 힘으로. 오케이? 그래서 내가 직접 그걸 찾아내고 알아낸다면 오래 기억에 간다 이거죠.
네.
아비도
자, rather than 무슨 용법?
비교.
그쵸, 대조용법, 대조용법. 뭐뭐 라기보다 이 뜻이에요. 뭐뭐 라기보다. 그 being told는 뜻이 뭐지, 얘들아?
듣는 거.
그쵸? 말해지는 것, 다른 말로 듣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들을 듣는 것보다. 자, 문제 나갑니다. them이 가리키는 게 뭘까요?
기억하고. 리서치 아닌데.
발견.
앞에 복수명사 찾으면 돼요.
Science, the science of
복수명사 찾으라고요. 복수명사.
발사요
Last 아니.
자, things 백 점. 네, things죠, things. 네. 그래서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앞에서 찾아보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직접 발견하면, 그래서 여러분이 집에 가서 직접 해석해 보는 건데, 그렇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그냥 합시다.
네.
자, 우리 뭐 그냥 그 이렇게 해요, 여러분. 그냥. 자, 이것은 교수법이다. 실천되는 물리학 교수 이 사람에 의해서. 이해가?
네.
어, 이 practiced가 연습된다는 뜻도 있고요. 실천하다는 뜻도 있어요. 그 ed 붙었으니까 뜻이 뭐야? 되는, 해진, 당한, 받는.
방안, 방면.
그 실행되는 방법이다. 자, 그는 강의하지 않는다. 그의 반에서, 하버드에 있는 그의 수업에서 강의하지 않는다. 여러분, 이 문장 듣는 거 중요하댔어. instead 언제 나온다고 했지? not 다음에 나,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이 문장이 들어갈 곳은 어디 다음에? not 다음에, 아니 하버드가 아니라 어, 여기에서는 하버드인데 원래 일반적으로 엄마 나 이거 그 사과 먹어도 돼? 응, 안 돼. 엄마 이거 복숭아 먹어도 돼? 응, 안 돼. 아, 이러면 짜증나잖아요.
대신에 뭘 먹어?
그치? 대신에 어, 초콜릿 먹어. 뭐 이런, 아, 말이 안 되는구나.
Instead.
대신에 뭐 복숭아, 아니 복숭아 먹지 말랬지. 딸기 먹어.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대신에는 뭐 다음에 나와요? 부정어 다음에 나와요. 대신에 그는 요청한다. 학생들에게 뭐 물어본다. 어, 뭐를? 어려운 질문을 물어본다. 뭐에 기초하여? 그 전에 그쵸.
숙제.
독서, 숙제 독서에 기반하여. 얘들아, 책 읽어와. 다 읽어왔지? 이제 물어볼게. 질문을 한다는 거죠. that은 뭐 받아요?
정말 그 아닌데 그 questions.
그쵸? questions 맞죠? 어, 그래서 좀 멀리 있는 거 맞죠? 자, 그럼 that은 단수야, 복수야?
복수.
뭐 받으니까?
Questions.
그쵸? question 받잖아. 그리고 복수니까 뒤에 무슨 동사 써야 돼?
일반 단 복수명사. 아, 복수동.
복, 그치, 복수 동사 쓰죠. 요구한다, 그들에게 어, 그 자료들을 전부 수집, pull together, 모으도록. 이해가?
네.
자, 문제 나갑니다. them이 누굴까요?
그 듣는 사람 학생들?
백 점 학생들 맞죠? 여기 학생들. 그래서 학생들에게 요구한다, 뭐 하도록? 어, 자료를 모으도록, 소스, 원천들을 모으도록. 뭐 하기 위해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자, 이 사람은요, 그들에게 정답을 주지 않는다. 여기도 보면 무슨 어?
부정어.
부정어 대신에 뭐 쓴다? 아니, 부정어 다음에 instead 쓰죠?
네.
대신에 그는 물어본다. 학생들에게 요청한다. 학생들에게 뭐 하라고? break up. 쪼개지라고.
네.
into. 그래서 뭐가 되어라?
후보요.
그쵸? 그 모둠이 되어라. 그래서 쪼개져서 into가 변화 결과죠?
네.
뭐가 되어라?
변화. 아, 그 나눠져.
그쵸? 모둠이 되어라 라고 요청한다 이거죠.
네.
이해가요?
네.
그래서 학생들에게 일반 동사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의 동작은 구십구 퍼센트 뭐 쓴다? to부정사 쓴다고 했죠. 그래서 그는 야부리만 털 뿐, 요청만 할 뿐. 누가 모둠이 되어야 돼? 학생들이. 그 and 무슨 구조?
네.
뭐랑 병렬이야?
To break up.
그쵸, to break. 모둠으로 쪼개져서 토론하라고 요청한다 이거죠. 그 문제에 대해서 어, 어, 그들 사이에서 그들 사이 그들 어, 스스로 사이에서. 이해가?
네.
예, 니네들끼리예요, 결국은. 야, 니네들끼리 그 문제에서 토론해봐. 결국 거의 그 반의 모든 사람들은 every 단수 취급, 복수 취급, 예, get 쓰죠?
단수.
정답을 어, 맞춘다 이거죠. 그래서 answer right 하면 정답을 맞춘다는 거죠. 그러면 스티커는 붙어 떨어져 있어?
붙어 있어.
그러면 stick with는 남아있다 이 뜻이죠. 그쵸?
네.
여러분, 집에 초등 때 붙여놓은 스티커 아직도 있어요?
아니요.
아, 이사 갔나 보다. 없어? 다 뗐어?
어, 있나?
초등 때 부- 붙은 스티커 남아있잖아요.
피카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러한 개념들은 그들과 함께 여전히, 그들이 누굴까?
Student.
그쵸? 학생들과 들러붙어 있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직접 문제를 해결하면 머릿속에 남더라. 왜냐하면 그들이 그들만의 길을 뭐 했기 때문에?
사장.
찾았기 때문에. 게임이 재밌는 이유기도 하죠. 자기가 스스로 뭐를 찾았어? 길을 찾았죠. To 어디로 가는?
정답.
그쵸. 정답으로 가는. 그래서 스스로 뭐 할 때? 어, 해결할 때 장기 기억에 오래 남더라 이거죠. 아, 장기 기억에 들어가더라.